제가 어제 이제 농어촌 민박업 얘기를 좀 했었죠. 소액으로 할 수 있는 농어촌 민박업. 네, 오늘 또 한번 좀 얘기를 해볼 텐데, 원래 이제 수강생분이 입찰을 하려다가 여러 가지 개인 사정으로 입찰을 못했어요. 근데 이제 오늘 낙찰은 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물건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괜찮을까? 네, 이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충청남도 서산시 팔복면이라는 곳에 있는 주택이고요. 토지는 한 300평. 이거 지금 1억 7천에 지금 한 5명 정도 들어왔는데, 이제 서산 사시는 분이 이걸 하신 거 보니까 세컨드하우스 용도, 아니면 실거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농어촌 민박업을 <coughs> 생각하시고 받았을 수도 있고, 그거는 모르겠지만 가격적으로 제가 볼 때는 괜찮다. 자, 한번 사진을 봐볼게요. 사진. 자, 사진을 보면은 그냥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제 밑에가 이 데크라고 하지, 나무는 조금 손을 봐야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마당도 좀 넓고 괜찮거든요. <coughs> 실제로 이거 그 수강생분이 임장도 갔었는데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내부도 굉장히 괜찮았던 걸로 제가 이제 얘기를 들었고, 차도 제네시스죠. 예, 차도 좋은 걸 모시네요. 그래서 집 상태 자체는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조경이라든가 이런 것도, 내부 사진도 있지만은 내부도 깔끔하다. 그냥 짜잘한 짐들만 좀 있는 거죠. 그래서 땅은 계획관리 지역이고, 건물 자체는 2015년식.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내가 예를 들어 농어촌 민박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서산시청 같은 데 전화를 하는 거예요. 이 지자체에 전화해서 서산시청에 농어촌 민박업 담당자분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이거 농어촌 민박업을 좀 하려고 하는데 실제로 가능하냐, 조건이 되냐, 집은 문제가 없냐, 이거를 좀 봐달라고 하면 봐주거든요. 근데 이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되긴 되는데 조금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긴 있었어요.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비용이 조금 들어가는 거였거든요. 비용이 좀 들어갔는데 그런 것까지는 다 고려를 해서 이제 입찰을 하려고 그랬다가 이제 입찰을 못 하셔서 조금 아쉬워하셨는데, 물건은 많으니까 입찰할 물건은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위치를 보시면요. 지금 여기 근처에 인터체인지가 없습니다. 예, 서산 IC가 좀 굉장히 멀리 있고요. 봤을 때 굉장히 안쪽에 있는 그냥 단독주택입니다.
그냥 이쪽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은 단독주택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지역이에요. 예, 이거 보시면 다 단독주택이죠. 그래서 그냥 조용히 살려고 계시는 분들, 그래서 이 집이거든요. 네, 이 집이라서 뭐 관리 자체도 굉장히 잘 돼 있다. 그러면은 이 서산이라는 지역에 농어촌 민박업이 잘 될지 안 될지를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어떻게 알아야 된다고 했죠? 네이버에 일단 검색을 해보라고 했죠. 제가 예전에 그것도 몇 달 됐지만은 태안에서도 누군가는 농어촌 민박업을 해서 엄청 잘 벌고 있어요. 그러면은 <coughs> 인터넷에서 뭐라고 검색하냐? 서산 촌캉스 그냥 검색해 볼게요. 검색하면은 뭐 이 서산댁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단독 펜션의 바베큐, 이게 약간 경매 물건이랑 느낌이 살짝 비슷하죠. 네, 인스타도 하시고, 야, 1박에 28에서 33만원이네요. 특이하게 방방이 있네요. 그래서 왼쪽에 이제 바베큐 할 수 있게, 그쵸? 네, 바베큐 할 수 있게 만든 것 같고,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네, 그냥 마당 살짝 있고, 딱 우드톤으로 이렇게 하셨네요. 그래서 확실히 조금 인테리어는 감성 있게 하신 것 같고, 근데 이게 인테리어가 무조건 예쁘다고 또 들어온 게 아닙니다. 이런 뭐 사소한 할머니 조끼 이런 거, 이런 사소한 포인트 한두 개가 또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는 거고. 자, 그럼 <coughs> 여기 한번 네이버에 보시면 객실 예약 현황을 봐볼게요. 이거 지금 리뷰가 100개가 넘고, 이게 지금 그래도 좀 서산 시내 쪽에 있긴 하네요. 예약 현황을 보면요. 자, 28만원, 30, 45만원. 많이 받긴 하네요. 근데 이 많이 받는 거는 제 기준이죠. 네, 지금 평일 예약 차 있고 주말 예약 차 있고, 6월달도, 아, 6월달 많이 차 있네요. 7월도 벌써 차 있네요. 이게 지금 비싼 거는 39만원까지 받거든요. 네, 39만원까지 받는데도 예약이 꽤 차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예쁘니까 이 경매 물건으로 낙찰을 내가 받는다. 그럼 이거보다 한 5만원 정도? 근데 이제 감성은 조금 비슷하게? 아니면은 컨셉을 조금 더 독보적인 걸로, 그런 식으로 바꾸면 되겠죠. <coughs> 하나만 보면은 조금 그러니까 좀 다른 숙소도 봐볼게요.
근데 서산 촌캉스 검색을 했을 때 1번이 서산댁, 2번이 서산댁, 지금 여기도 서산댁, 여기도 서산댁. 그럼 서산댁이 압도적으로 좀 노출이 많이 되죠. 그래서 사실 마케팅이 중요합니다. 외국인 도시 민박업 같은 경우에는 에어비앤비 플랫폼에 올려놓으면은 예약이 그냥 그냥 들어오는데, 이런 농어촌 민박업은 조금 마케팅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역으로 생각하면은 내가 여기서 조금만 자리를 잡아놓으면은 남들이 들어오기 좀 힘든 구조다라고 역으로 생각하면은 좋겠죠. 내가 힘들면은 남들도 힘든 겁니다. 서산댁 말고 다른 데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 뭐 지산정원이라고 있네요. 여긴 이제 아예 한옥이죠. 야, 이거 진짜 옛날 시골집이네요. 자, 여기 할머니 조끼 이렇게 입으셨죠. 몸빼 바지. 와, 여기 마당도 굉장히 넓고 차도 세대됐다고 했고, 야, 이런 시골 감성도 괜찮죠. 저는 뭐 부모님 고향이 이런 시골이라서 사실 시골에 대한 로망이 별로 없는데, 또 도시에서만 자라신 분들은 이런 집을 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가발까지 이렇게, 아니, 가발이네요, 가발. 소위 말하는 MZ세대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논다고 하더라고요. 딱 진짜 완전 시골 감성 옛날. 그리고 고기 구워 먹고 막걸리 먹고 뭐 소주 먹고, 네, 딱 그 컨셉으로 놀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도 한번 보는 거죠. 근데 여기는 지금 이제 그냥 공지사항으로 하나 보네요. 예, 문자나 전화로. 근데 지금 5월 모든 일자, 6월 예약 완료. 나머지 일자 예약 원하면은 예약을 달라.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은 뭐 보름은 충분히 찰 것 같습니다. 가격이 지금 안 보이는데 가격도 한번 물어보면은 되겠죠. 그럼 한번 다른 데도 봐볼까요? 자, 여기 봐볼까요? 여기 근데 여기는 숙소 이름이 안 나와 있네요. 예, 숙소 이름이 안 나와 있으니까 여긴 빼고, 확실히 서산댁이 압도적이네요.
자, 여기 뭐 백재미수라고 여기도 있는데 여기는 완전 초가집 같은, 오, 자, 여기 한번 봐볼까요? 여기도 따로 개별적으로 받나 보네요. 네, 그럼 여기 한번 봐볼까요? 여기도 서산댁. 야, 이 서산댁이 거의 압도적인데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지방 같은 데는 내가 한 번만 딱 해놓잖아요. 그럼 나한테밖에 안 와요, 사실. 그게 뭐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겠죠. 대신에 당연히 내가 관리도 좀 잘 해야 됩니다. 숙소에 대해서. 클릭하는 거마다 서산댁이네요. 아니면 뭐 서산 애견 펜션. 컨셉을 애견 펜션으로 가면 서산댁 쪽은 애견 쪽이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럼 페테르노. 이거 완전 글램핑이네요. 근데 사실 애견 펜션은 약간 독채 개념으로 가는 게 좋긴 하거든요. 완전 독채로. 뭐 이런 데 볼까요? 풀빌라? 풀빌라도 비싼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1박에 41만원이죠. 겨울에 1월달에 간 겁니다. 그럼 네이버 지도로 이렇게 보면은 야, 사진만 봐도 굉장히 예쁘네요. 마당도 넓고 집도 굉장히 크거든요. 수영장도 있네요. 그러면은 <coughs> 36만원, 36만원, 47만원. 뭐 금액이 뭐 제 기준에서는 저는 동물 안 키우거든요. 예, 그래서 동물 안 키우지만은 뭐 그래도 이 가격에 많이들 가시는 것 같아요. 예약 현황을 보면은 자, 달력을 봤을 때 야, 이거 꽤 많이 차 있네요. 자, 다른 데 볼까요? 아래 소나무 정원. 여기도 꽤 많이 차 있네요. 그러면 이제 이런 예약 현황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아예 시골 컨셉으로 갈지 아니면 이렇게 뭐 강아지 애견 펜션으로 갈지 이런 것도 한번 정해 보시는 거죠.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데가 거의 한 25에서 30 정도는 받거든요.
촌캉스 25에서 30만원. 그러면은 지금 경매 물건 낙찰 받은 게 1억 7,100인데요. 이게 보통 대출은 알아봐야겠지만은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땐 80%는 나올 것 같거든요. 80%? 네. 그러면은 그냥 80%라 치면은 뭐 1억 한 3천? 네, 1억 3천을 원리금 계산기로 보는 거죠. 원리금 균등 상환 계산기. 그럼 1억 3천 30년 뭐 4.5% 이렇게 하면 65만원 정도 나오고, 지금 1박에 거의 25에서 30을 받으니까 관리비 뭐 공과금까지 이런 거 하면 3일이면 뽑거든요. 네, 3일이면은 3일 정도면 고정비 회수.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15일만 예약받아도 순수익 300만원 이상. 네, 가능하죠? 네, 가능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 컨디션에 이 정도 가격대면은 제가 볼 때는 지방에서도 충분히 돈을 잘 벌 수 있다. 예, 300만 원이면 그래도 뭐 집안의 기본적인 생활비는 해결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특히나 지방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특히나 농어촌 민박업을 계속 강조하는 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소액으로도 할 수 있고 시세보다 싸게 살 수 있고 그리고 내 거에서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디서 운영하든 이런 식으로 수요조사를 해보시고, 어제는 제가 뭐 고흥을 했지만은 고흥은 그래도 서산이나 이런 데보다는 조금 딸리겠죠, 수요가. 그러면은 거기는 가격 살짝만 싸게 받는 거죠. 서산이 25, 30 받으면은 고흥 이런 데는 뭐 20, 25 정도? 네, 그 정도로 또 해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우리 지역은 뭐 관광지가 아니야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서산 관광지 아니잖아요. 예. 뭐 서산이 관광지입니까? 예, 근데 이야기 잘 들어오잖아요 지금. 그럼 서산 옆에 태안 뭐 그리고 옆에 뭐 있죠? 뭐 홍성, 당진 이런 인근의 촌캉스 아니 뭐 애견 펜션 이런 곳에 예약률, 그 다음에 잘하는 곳은 왜 잘하는지, 잘 안 되는 곳은 왜 잘 안 되는지 확실히 조사해 보시면요, 잘하는 사람은 잘하는 사람들의 이유가 있고 못하는 사람은 못하는 사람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너무 뭐 지역에 대한 고정관념 이런 거는 조금 버려두시고 뭐든지 데이터로 검증을 하시고 운영을 하세요. 보통 제가 이제 이런 얘기하면은 아, 이 동네 누가 오냐 이러는데, 그럼 제가 검색을 해서 보여줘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돈 버신 분들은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뭐 그 지역에 리뷰도 몇백 개가 있고, 네, 예약은 당연히 차 있고, 1박에 30, 40, 50만 원인데 주말은 당연히 차 있고 평일도 차 있고, 네, 제가 이제 항상 이런 데이터로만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경매도 좀 하셔가지고 좀 저렴하게 낙찰도 받으시고 좀 꾸준히 롱런 하셔서 현금 흐름도 만드시고 시세 차익도 얻으셔서 조금씩 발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요, 네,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